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5절부터 9절까지만 교독하겠습니다. 5절, 이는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아멘. 지금 그 초막절날 명절 때 얘기예요. 초막절이라는 것은 이 유대인의 3대 절기가 있는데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크게 얘기해서 이제 세 개의 절기가 있죠. 그 중에서도 이 세 개의 절기는 무엇을 얘기하는 우리 믿음의 구원의 과정, 믿음의 성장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은 예수 영접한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칠칠절은 모세가 광야에서 시내산에 가서 그 십계명을 받았듯이 돌판에. 예. 그래서 이 시대에는 뭐냐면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충만을 받고 영적 존재가 변할 때 이 생각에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그런 영혼을 발견하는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초막절은 뭐냐면 그 마지막 추수를 이루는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1년, 우리가 1년의 성장 과정, 우리가 믿음 과정 속에 있어서 과연 내 자신이 추수할 것이 있느냐 없느냐, 내 믿음이 얼마나 예수 안에서 성장을 했느냐, 그것을 보고 만약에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 추수감사절이죠. 1년 동안 내가 영적 수확을 얼마나 추수했나 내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첫날에는 안식을 해요. 안식. 안식이라는 게, 안식이 뭐냐면 안식을 소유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2장 3절 보면 사람의 모든 창조를 다 마치시고 안식하였습니다. 그 안식이 지금까지 안식인데 그분 자신이 내 심령 속에 들어옴으로써 우리 마음속에 그분의 안식이 우리 마음의 안식이 된 줄 믿습니다. 또 안식이 임하면요, 그다음에 7일간을 제사를 지내요. 7일간 제사를 지내는 건 뭐냐면, 7일간 제사는 우리 드리는 예배가 주일날 드리는 예배, 또 수요일 예배, 또 새벽 예배, 이 시간만이 예배 시간이 아니고 일주일 삶 전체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가 되는 그러한 예배의 삶이 나오는 것이 그 초막절의 의미예요. 그 다음에 막 열매를 수확하는데 우리는 어떤 열매를 수확하냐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수확하는 절기인 줄 믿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예. 근데 제가 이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얘기하면서 막 마음이 울먹울먹하네요. 왜? 내가 하루 삶 속에서 어떻게 삶 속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막 소멸되는 걸 느꼈기 때문에 내 양심이 성령의 아홉 가지 얘기하면서 막 <laughs> 예, 주님 앞에서 미안하고 마음이 막 울먹울먹 주님 앞에서 회개하고 싶은 마음 막 올라오네요. 근데 이런 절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육신적인 성도와 제자들의 차이점이 있어요. 영적인 성도의 차이점이 있어요. 육신적 성도는 그냥 절기를 즐기고 의식으로 끝나는 거야. 근데 영적인 성도는 이 절기를 통해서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내 안에 아직 초막절이 이루어지지 않은 영적 수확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하나님 앞에 하는 근심을 나면서 회개하고 십자가 처리하는 그런 우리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이제 그 주님의 그 형제들이 뭐라 그러냐면, 명절 때니까 빨리 큰 그 유대에 가서 많이 큰 일을 하십시오. 왜 여기 계십니까? 그러고 이제 그럴 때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5절 보니까 이는 형제들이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 근데 친형제인데, 그죠? 한 집에서 같이 가는 형제인데 예수를 믿지 않아요. 그게 뭐냐면 얼마나 육신적으로 주님을 잘 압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믿지 않는다는 이 믿지 않으면 믿음은요, 어린 믿음에서부터 그 장성한 믿음까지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린 믿음이 있으면 믿지 않는 거예요. 그 장성한 믿음이 올라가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근데 내가 육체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한 지식으로 아무리 주님을 많이 성경을 백독하고 하더라도 주님을 몰라요.
형제들이 같이 자라난 형제들도 모르는 형제들도 육체를 갖고 있는 동안에 몰랐는데 나중에 이 주님의 제자들이, 아니 동생들이 나중에 변화되어져서 야고보 쓴 야고보가 예수님 동생 중에 하나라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 변화, 성장, 성숙돼 갖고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의 분량에 올라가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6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근데 명절날 빨리 먼저 유대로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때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야. 근데 너희 때는 늘 준비되었다. 예수님은요, 명절 큰날 일을 하시려면 언제부터 일을 하실 수 있냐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가 있어요. 그때가 이루어져야 돼. 그때가 아니면 주님은요, 주님이 우리 그 하나님이 우리 구원의 과정을 약속한 약속이, 예? 약속을 성취하시면 이루어지시지 못해. 그분이 내 안에서 이루셔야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분의 때인데 십자가에서 아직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기 때문에 아직 내 때는 아직 안 이뤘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분이 지금 이 시간에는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심령 속에 오셨잖아요. 그럼 지금이 때예요, 우리는요. 너희 때는 늘 준비된다. 오늘 이 시간이 더 깊은 은혜 속에 초막절의 그 절기의 모든 영적 현상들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예. 만약에 오늘 이 시간 그걸 깨닫지 못한다면 주님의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아직 덜 은혜를 못 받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보통 믿음 생활하면서 얘기하기를 아, 참 때가 있어 그러잖아요. 그건 사단 마귀한테 미혹되고 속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때예요. 오늘 이 시간 자, 초막절 명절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면 막 통곡을 하고 회개할 때인 줄 믿습니다. 예. 그걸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면 내 심령이 지금 뭔가 잘못되어 있고 사단 마귀에 속고 있는 거야. 이제부터 우리는 아, 때가 있어 그런 얘기 하지 맙시다. 오늘이 바로 때인 줄 알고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십자가의 길 달려갑시다. 그러다가 되면 주님이 다 이루어놓으신 것을 알 수 있어.
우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성취하시고 하나님이 영으로 성령으로 내오셔서 지금 이루고 계신 것을 알고 깨닫고 달려가다 보면 내가 이루는 게 아니요, 그분이 내 안에서 이루고 계신 것을 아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 길을 간다면, 영적 소망 갖고 간다면 그것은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더군다나 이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공중권세에 잡은 자의 싸움인데 얼마나 힘든 싸움입니까? 근데 내가 가는 것이 아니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루어 가시면 아는 여러분 되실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때로 이 초막절의 때가 이루어진 사람은, 그러니까 초막절 때가 지금 늘 준비돼서 오늘 이 시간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초막절의 절기의 안식과 일주일 일주일 삶 자체가 예배가 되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추수하게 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우리는 삶을 통해서 세상에 나를 나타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그때예요. 7절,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을 악하다고 증거함이니라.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지 않아요. 세상은요, 내가 세상 가운데 있으면 절대 나를 미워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은혜에 깊이 들어가다 보면요, 세상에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나를 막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모님이 말씀하세요. 이렇게. 그분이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면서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데 사모님이 그런 믿음 생활 하는데도 장로님이 그러시대요. 너무 치우쳐서 그렇게 믿음 생활하지 마세요. 예. 영육이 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믿음 생활을 해야지. 예. 너무 치우쳐서 믿음 생활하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은혜를 받으면요, 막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막 시험 받는 사람도 있어. 근데 시험 받는 사람이 가장 어디가 많느냐? 내 집안에 가장 많은 경우가 많아. 너무 치우쳐서 좀 이상하게 믿는 것 같거든. 잘못되는 것 같거든, 영적으로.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우리의 어둠이 드러나고 치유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내 어둠이 드러나고 치유돼서 내가 맑고 깨끗해지게 되면 그 집안에 있는 식구들 안에 있는 어둠의 영들이 부딪게 하는 거예요. 왜? 언젠가는 자기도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구원을 얻어가면 자기에 있는 자기 내 안에 그 남편이나 아내에 있는 그 영적 존재가 내가 막 변해가고 있으면 그 존재가 두렵거든. 내가 언제 쫓겨날지 몰라. 분명히 남편이 은혜에 깊이 들어가면 구원을 얻어서 여자도 언젠가는 구원이 이루는 가정이 있을 거고, 아내가 깊은 구원 속에 들어가게 되면 언젠가 남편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 남편의 남편, 아내 안에 아내 있는 어둠의 존재가 마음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마음이 힘들 거 아니에요. 야, 언제 쫓겨나갔네. 그래서 막 시험을 줘서 옆에 남편이나 아내를 통해서 막 믿음생활 열심히 하는 걸 막 핍박하고 그러는 거예요, 때로는. 예. 근데 혹시 부부지간이 잘 믿음생활에 가고 있는 것이 가장 축복 중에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가정 누구 중에서 반대 안 되는 것은요, 너무 힘든 거야. 마음속으로. 때로는 마음에 막 흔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나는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라. 여러분과 제가 언젠가 어둠이 드러나고 치유받다 보게 되면 어나더 딴 세상에 막 드러나니까 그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주관자들이 막 싫어하죠. 그래서 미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는 세상의 생을 악하다 증거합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나는 내 때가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근데 명절은 명절인데 영적인 명절입니까? 그냥 육신적인 명절입니까? 지금 육신적인 명절이야. 그러니까 그 절기의 의식을 지키는 것뿐이야. 그런데요, 절기의 의식 속에서는 전부 누굴 얘기하는지 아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유월절 그들의 유월절 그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과정을 보면요, 그 자체가 복음이야. 주 예수 그리스도야. 그리고 그들에게 결혼식 하는 그 모습을 보면요, 거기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의식적으로, 의식으로 절기의 의식을 그냥 지식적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하고 있을 뿐이야. 근데 사실은 우리가 육체에 있을 때는 그 절기 속에, 절기 의식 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없어요. 자, 하나 유월절로 얘기하자면, 제가 그 랍비가 여기 있으면 쫙 그러니까 부모 아버님이 여기 있으면 쫙 안에 둘러 앉아요. 그럼요, 보가 세 개 있어. 보가 세 개 있는데 거기에는 누룩 없는 떡이 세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등촛대가 있어요. 등촛대를 누가 키느냐면 이스라엘 민족은요, 유대인들은 여자를 사람 숫자에 넣지 않아요. 그런데 여자가 그 등촛대를 켜요. 왜냐면 예수 그리스도에서 주님이 성동년 말에 탄생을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 보 세 개, 흰 보 세 개에 그 누룩이 없는 떡이 세 개를 놓여 있는데 하나, 둘, 셋 중에 첫째와 셋째를 먹자고 중간 걸 먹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얘기하고 그걸 보에 싸갖고요. 랍비나 아버지가 툭 딱 부세요. 그러나 랍비가 탁 먹고 그 보를 돌리면 그 보에서 무교병을 먹어요. 그게 뭐예요? 성부, 성자, 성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또 포도를 쫙 마세요. 그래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내 살을, 이것은 내 떡을 먹어라, 이건 내 살이니 기념하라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포도주를 주면서 이건 내 피니 기념하여 마시라 그러잖아요. 그게 다 절기 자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데 이 사람들이 육신으로 그 절기를 지키기 때문에 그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너희는 올라가라. 육신의 명절을 지켜라. 나는 내 때가 차지 못하였으니 이 명절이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영적 초막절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이 의식 속에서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얘기하는 거야. 아직 명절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그때 영적 추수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 간의 삶 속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막 풍성해지게 되면 그때부터 내 안에 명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가운데 그 절기를 지킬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추수감사절이에요. 그죠? 추수감사절은 뭐예요? 1년의 수확을 감사하는, 수확을 드리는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개척자로 이 미 대륙에 와서 고난 가운데 인디안들과 싸움과 그 굶주림과 병마와 싸워서 이겨서 사람만 남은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예식에서 시작된 게 추수감사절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추수감사절은 1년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환난과 고난과 핍박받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 아픔과 고통이. 그 가운데서도 내 안에 1년간의 소산을 있었다 그러면 우리가 아픈 가정이 있고 고통이 있고 힘듦이 있으면 내 안에 막 은혜가 더 솟구쳐 올라옵니까? 은혜가 소멸됩니까? 그 과정 속에서 막 내 안에 영적인 풍성함이 일어날 때 그때 드리는 추수감사절의 예배가 참 감사 예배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초막절을 보게 되면 추수감사절하고 같은 맥락의 그 절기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앞으로 추수감사를 통해서 비록 지금 이 시간 추수감사를 통해 1년 동안 수확 속에서 영적 수확이 참 부족하다 할지라도 지금 이 시간 때야 무릎 꿇고 기도하고 십자가에 가면서 영적 수확을 풍성히 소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